백성 이스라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칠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출애굽기 칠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칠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대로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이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 아멘. 이 시간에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성도님 때문에 살맛 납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볼까요? 성도님 때문에 살맛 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성도님은 우리 교회의 보배입니다. 한번 인사해볼까요? 성도님은 우리 교회의 보배입니다. 말대로 될 줄 믿습니다. 네. 최근에 회자되는 말 중에 edutainment라는 말이 있습니다. 교육, education과 오락, 엔터테인먼트의 합성어로 교육용 소프트웨어의 오락성을 가미하여 게임하듯이 즐기면서 학습하는 방법이나 프로그램을 말하죠. 그러니까 요새는 학습을 할 때도 좀 재미의 요소가 있어야 학습 효과가 있다는 것이죠. 최근 방송 예능 트렌드도 보면 예능을 보면서도 역사나 상식 등을 배울 수 있는 뭔가 교육적 효과를 얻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인기 강사 중에 설민석 씨라는 분이 있는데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서도 한국사를 너무나도 맛깔나게 가르치는 모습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방송을 보다 무릎을 딱 친 경험이 있어요. 글쎄 설민석 씨가 한국사 주제어의 자음들을 연결하여 재미있게 암기하는 방법들을 가르치는데 제가 십오 년 전부터 이미 강의하던 방법이었습니다. 창출민수 사사망 바라는. 네. 혹시 설민석 씨가 내 강의를 벤치마킹한 거 아니야? 잠시 기분 좋은 상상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혹시 그거 기억나나요? 애굽의 열 가지 재앙 순서.
네, 피게이파 온도구매, 흑장미파 비웃는다. 네, 오늘 우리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은 이 교회는 무슨 방언 같은 걸 이렇게 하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애굽의 십 대 재앙을 어떻게 외우라고 했죠? 피식, 동성애자 게이파들이 온도계를 구매하다니 흑장미파에서 비웃는다. 그래서 피게이파, 온도구매, 흑장미파 비웃는다. 이제 매직처럼 애굽의 열 가지 재앙 순서가 외워집니다. 피, 나일강의 피, 게이파, 개구리, 이, 파리, 그 다음에 온도구매, 온역, 독종, 우박, 메뚜기, 그 다음에 흑장미파, 흑암, 장자의 죽음. 예, 이 정도 되면 박수 한번 쳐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십 대 재앙의 순서를 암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애굽의 십 대 재앙에 담겨져 있는 신앙적 의미를 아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우리 서울로 공동체는 출애굽기 강해 설교의 여정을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제 오늘 본문 출애굽기 칠 장은 애굽의 십 대 재앙 바로 앞 여정까지 도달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우선 한 가지 난제에, 어려운 문제에 봉착해요. 신앙생활을 꽤 하셨던 분들은 좀 의문은 가지만 누구에게 속 시원히 물어보지 못하는 그런 난제죠. 우리 삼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여러분, 여기서 내가가 누굽니까? 내가 바로 하나님을 말하고 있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다? 언뜻 보면 마치 열 번째 재앙이 닥칠 때까지 버텼던 바로의 완악함의 책임이 하나님께 있다고 오해하기 쉽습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도요, 과거에 죄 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그런 환경에 몰아놓지 않았다면 그러면서 합리화하는 경우도 있어요. 마치 하나님께서 그 죄의 상황으로 몰고 간 것처럼. 그런 뉘앙스인 거죠. 이 본문을 그냥 그대로 들으면. 그렇다면 하나님이 악의 원인자란 말입니까? 이 문제는 조직신학적으로 보면 예정과 자유의지의 문제로도 귀결됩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결코 악의 원인자가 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다는 표현은 한마디로 내버려 두셨다는 표현입니다. 사실 출애굽기를 보면 바로의 완악함을 나타내는 표현이 총 열아홉 번 등장하는데 그 주어는 하나님, 바로, 바로의 마음이 각각 혼재되어서 등장해요. 그런데 이전 재앙까지는 바로의 완악함을 나타내는 단어의 주어는 바로의 마음입니다.
드디어 여덟 번째 재앙부터 그 주어가 하나님으로 등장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죠? 이전 재앙까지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끊임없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바로는 끝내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여덟 번째 재앙부터는 하나님께서 바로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신 거예요. 이상의 내용을 토대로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다는 삼 절의 의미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충동질을 하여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졌다는 뜻이 아니에요. 바로에게도 돌이킬 기회를 많이 주었지만 바로의 자유의지로 그토록 돌이키지 않았던 바로의 상실한 마음을 이제는 내버려 두셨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그 모든 악의 책임은 바로의 마음, 완악하게 돌이키지 않았던 바로에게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악의 원인자가 결코 아니십니다. 죄의 원인을 하나님께 돌리면 절대로 안 돼요. 우리는 죄에 대해서 흔히 내가 실수했다, 내가 그때 그런 상황만 아니었으면은 이러면서 합리화하기 쉽지만 우리가 과거의 죄, 내 책임인 거예요. 그러나 그 죄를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기억지도 아니하시고 그것을 정말 동의서에서 먼 것처럼 다 해결해 주신다는 것이죠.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마치 그런 책임이 어느 정도 있는 것이냐 그렇게 생각하면 절대로 구원의 단계로 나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죄를 내 책임으로 알고 주님 그러면 어찌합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절대 절망의 자리에 나아갈 때만이 절대 소망이신 구원의 빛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또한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결코 운명론적, 결정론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지 않아요. 이와 관련하여 예레미야 십팔 장 칠 절부터 십 절의 메시지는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이 말씀이 분명하게 보여주듯이 심판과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결정은 완고한 강철벽처럼 각 사람의 운명을 막아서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메시지에 대해서 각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유동적으로 돌이키는 거예요. 하나님은 바로에게도 우리에게도 돌이킬 수 있는 수많은 기회를 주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돌이키지 않으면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죠. 왜냐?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심으로 억지로 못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돌이키라 마음을 주시는데도 처음에는 그것이 좀 꺼려져요. 그러나 그것이 반복되고 시간이 길어지면요, 그냥 상실한 마음대로 그냥 그냥 있어도 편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인간에게 가장 무서운 형벌이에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충고를 받고 징계를 받고 있다면 그 트레이닝이 힘들지라도 그것은 나에게 아직 기회를 주시고 계시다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영적인 시각에서 보면 너무나 큰 복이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은 말씀하죠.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시간 어떤 영역에 대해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충고하시고 징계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그것이 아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임을 알고 속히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열 가지 재앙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어요. 사실 신학계에서 열 가지 재앙에 대한 다양한 해석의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자연주의적 해석이죠. 이것은 열 가지 재앙 본문의 역사성을 인정하되 자연현상으로 이해하려는 시도입니다. 특히 호르트 같은 학자는 각 재앙들이 인과론적으로 서로 연결되어 출애굽기 본문상의 재앙의 순서대로 발생했다고 보았습니다. 몇 가지 재앙의 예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재앙의 원인은 과도한 강우로 인한 나일강의 범람으로부터 시작되는데 극도로 높은 수위의 물결로 인해서 붉은 빛의 토양과 미생물들이 씻겨 내려와 나일강을 붉고 탁하게 만든 거죠. 이 때문에 고기들이 죽게 되는데 이것이 첫 번째 재앙이라는 겁니다.
죽은 고기떼는 개구리로 하여금 강변을 떠나게 만드는데 이것이 둘째 재앙이라는 것이고, 첫 번째 재앙의 토양과 미생물들은 개구리가 바칠루스 안트라치키스라는 병원균에 감염되게 만드는데 이것이 갑작스러운 개구리의 죽음의 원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연주의적 해석에서는 그 이후에 열 번째 재앙까지도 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데, 이런 자연주의적 접근법은 초자연적인 성경의 역사를 믿지 못하는 성경 비평학의 지류입니다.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의 기적이나 물 위를 걸은 기적을 모두 자연주의적으로 설명하려는 것과 같죠. 여러분 참 어처구니 없는 게 당시 오늘 본문을 보면요, 애굽의 마술사들까지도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인정을 했거든요. 분명히 초자연적 역사를 고백했는데 초자연적 이적을 자연주의적으로 설명하려는 시도는 한마디로 비성경적 방법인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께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자연주의적인 해석보다 더 성경 본문에 충실한 해석은 열 재앙을 신들의 전쟁이라는 관점에서 보는 것입니다. 즉, 열 재앙은 여호와 하나님이 애굽의 신들을 치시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애굽인들은요, 고대 가장 많은 신들을 섬겼습니다. 그들은 다신교 및 범신론의 배경에서 풍요와 다산을 위해서 수많은 신을 섬겼어요. 열 가지 재앙은 이렇게 애굽인들이 섬겼던 많은 우상들과 매칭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화, 화면이 가능하면 이 첫 번째 재앙부터 열 번째 재앙까지 당시에 그런 우상들이랑 매칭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나일강의 물이 변한 것, 피로 변한 것은 하피라는 당시에 나일강의 신, 그리고 기타 물고기 신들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가 그 신들보다 더 뛰어난 신이다, 탁월한 신이다, 이런 것들을 보여줬다는 것이죠. 우리가 유의해야 될 게 특히 열 번째 장자의 죽음이 있는데 바로도 애굽인의 신앙 속에서는 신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는 애굽 종교의 최고 신인 레의 아들이자 현신으로 간주되었으며 호루스 신 자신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바로의 뒤를 이어서 바로가 될 장자에 대한 공격은 곧 신에 대한 공격이 되는 것이죠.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열 재앙을 내리심으로 하나님 자신이 모든 신들 위에 뛰어난 분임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사 절은 말씀하죠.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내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내가 알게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죄는 우상숭배입니다. 특히 성경은 탐심은 곧 우상숭배라고 명명해요. 어떤 중년의 남편이요, 인터넷에서 세 가지, 세 가지 중요한 금이 무엇인가 이런 아티클을 보았대요. 그 대답이 그것은 황금, 소금, 그리고 지금이다. 이 글을 보고 이분이 마음에 꽂혀서 아내에게 현재를 사랑하자는 의미로 바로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당신 인생에서 세 가지 가장 중요한 금이 뭔지 알아요? 그랬더니 돌아온 아내의 답문이 걸작이에요. 현금, 지금, 그리고 바로 입금. 그래서 남편이 재촉하는 아내에게 혼날까봐 바로 문자를 보내주었다고 합니다. 방금, 쬐끔, 입금. 중년 남성들이여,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이렇듯 현대사회에서 물질의 영향력이 막대해요. 매스컴을 장식하는 대부분의 강력 사건들이 그 원인을 추적하면 하나같이 돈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리처드 포스트는 현대인의 우상을 돈, 성, 권력으로 정리했죠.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세상 모든 것이 우리의 우상이 될 수도 있음을 명심하고 특히 탐심이 마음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마음관리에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에서 삼 절 십 계명 일 계명은 말씀하죠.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우리가 십 계명에 대해서 착각하기 쉬운 것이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뭔가 굴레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 절에 먼저 나는 너를 출애굽시켜준 하나님이다. 구원의 은혜를 먼저 알려주신 이후에 구원받은 우리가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렇게 살지 않으렴, 이렇게 제시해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탐심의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사단의 종노릇에서 이미 출애굽한 해방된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날마다 묵상한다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다른 어떤 것도 우상으로 끼어들 여지가 없을 줄 믿습니다. 탐심에 대한 유일한 대처법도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사랑이 커질수록 탐심은 설 자리를 잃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탐심 이거 없애야 되는데 없애야 되는데 없애야 되는데 자꾸 그럴수록 죄라는 건 생각이 나요. 탐심을 없애는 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 구주 예수를, 나를 출애굽시켜 주신 그 예수의 보혈의 은혜와 사랑에 더욱 집중할수록 탐심은 설 자리를 잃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신 목적 두 번째는 그것은 여호와의 어떠하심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오 절입니다. 시작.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한 달 동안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아는 것의 중요성을 반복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 또 말씀하십니다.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이 누구신지를 온 세상 사람들이 알기 원하셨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는 여호와인 줄 알리라.
출애굽의 전 역사를 보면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이 출애굽을 행하신 진정한 목적입니다. 예수님도 세상에 오신 목적이 병 고쳐주고 풍요를 주고 그것이 궁극적 목적이 아니었어요. 주님이 오신 목적은 자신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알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영생의 소망을 주시기 위함이었죠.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은 말씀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영생은 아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야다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아는 것에 대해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말씀합니다. 여러분, 뭐 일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예배를 통해서, 은혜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점점 더 깊게 알아간다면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건전한 목적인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도 우리의 영안이 열리고 귀가 열려 하나님이 더 깊이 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곧 영생이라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의 말씀을 레마의 말씀으로 붙잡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아는 것을 우리 인생의 목표로 삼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어요. 오늘 본문이 주시는 감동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결코 악의 원인자가 아니십니다. 운명론으로 우리의 인생을 내던지지 마세요. 나는 이미 틀렸어. 하나님이 나에게는 이런 안 좋은 환경 아니에요. 주님께서 끊임없이 기회를 주실 때 돌이키기만 하면 삽니다. 하나님은 모든 신들 중에 뛰어나신 만왕의 왕이세요. 여호와의 어떠하심을 더 깊이 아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마지막 보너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저에게 큰 울림을 주셨던 말씀을 마지막으로 소개하고 싶습니다. 우리 한번 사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사 절입니다. 시작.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네 군대 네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오늘 본문을 묵상하는데 내 군대, 내 백성이라는 단어가 계속 제 마음에 울렸습니다. 하나님의 일 차 관심은 당시 최고의 권력인 바로에게도 강대국 시민인 애굽 백성에게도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엉망진창 같고 노예 근성에 찌들어서 끄떡하면 불평불만이 튀어나오는 백성. 그래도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은 내 새끼, 내 백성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항상 넘어지고 일어서기를 반복하는 제 자신을 오버랩해 볼 때 이 말씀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는지 몰라요. 우리가 때로는 엉망진창 같은 내 모습 때문에 실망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 차 관심은 그래도 내 새끼, 내 백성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작년 여름에 온 가족이 함께 인도네시아 단교 선교를 갔는데 영준 영민이가 합창단원으로 오천 명의 인도네시아 현지 청소년들 앞에서 공연을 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런데 한 오십여 명의 아이들이 이렇게 무대에 섰는데 제가 목자로서 좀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다른 아이들은 다 뿌옇게 보이고 내 새끼들만 줌이 되어 선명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입장에서는 김정은도 조연이에요. 삼성전자 이건희 회장도 조연입니다. 뿌옇게 보일 뿐이에요. 하나님 나라 백성인 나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우리 서울로 공동체 전교인 수련회 때 공동체 훈련을 할 때 기적처럼 구름 기둥을 보내주셨어요. 저는 그때 우리 서울로 공동체 하나님 나라 백성들 때문에 아빠 하나님께서 구름도 동원해 주시고 날씨도 주관해 주신 줄 확신합니다. 이번 여름에도 제가 중국 지하교회에 가서 말씀을 전하는데 사명이 남아있는 한 비행기 사고 안 날 줄 확신합니다. 어떤 회장님, 대통령, 유력자 때문이 아니라 사명 향해 가고 있는 나 때문에 안전할 줄 믿습니다. 가끔 선교 사역을 갈 때마다 비행기가 크게 흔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규현 목사님과 부산 서울을 오가며 화요 기도 모임을 위해 일 년을 비행기로 다닐 때도 비행기가 흔들리기도 하고 회항하기도 하고 그 일 년 동안 별의별 경험을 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기도했어요. 승객들 안심하세요. 화요 기도 모임 사명이 남아있는 한 이 비행기는 절대로 안전합니다. 이것이 근거 없는 자신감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백성인 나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외치세요. 돈도 들지 않습니다. 사명자는 결코 죽지 않는다. 세상의 주인공은 바로 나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오게 하신 것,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여러분들을 정말로 사랑하기 때문에 세상의 다른 사람들은 뿌옇게 보일지라도 너만 보고 있어, 너만 사랑해, 그래서 이곳에 오게 하셔서 너에게 가장 적합한 위로의 말씀을 내가 주기 원한다. 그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이 자리로 인도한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아침마다 외치세요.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 하나님의 관심은 나를 향하고 있다. 오늘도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과 자비하심이 영원히 나를 좇을 것이다. 시편 이십삼 편의 마지막에 주의 자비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좇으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쫓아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쫓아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다른 모든 사람들은 뿌예 보여도 내 얼굴은 선명하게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사랑의 추적자가 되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셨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외칠 때 우울증은 발붙일 공간이 없습니다. 한 길로 왔다가도 일곱 길로 도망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나에게서 시선을 떼지 못하시고 나만 선명하게 보시는 그 아빠 하나님을 체험하고 더 깊이 알게 되는 주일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